인사 안 해?
안녕하세요.
아니 저기
안녕하세요.
잘 있었어?
네.
응?
연주 같이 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감동이네요.
저희 네, 아무튼 오늘 네, 저희가 잘 부탁드려야죠.
<laughs> 별 말씀을요. 예, 오늘 연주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성균아.
여기 세계적으로 유명하신 피아니스트 박진우 씨랑 더블 베이시스트 성민재 씨랑 같이 연주하게 되어서 굉장히 아들로서는 영광이에요. 이런 음악회가 저한테는 아주 뜻깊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 연습할까? 응, 여기서 볼 수도 있어. 따라따따따 따따따따.
플룻을 저도 이렇게 잘하는 플루티스트가 정말 생각보다 드물거든요. 이렇게 실력적으로 봤을 때도 너무나 뛰어난 연주를 보여줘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우리 오늘 연주 한번 잘해보자.
네.
응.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셋, 화이팅!
예, 평범한 일반인이 아니라 발달 장애가 있으신 분이 공연을 하는 거라서 좀 다른 걸 좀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긴장하지 말고 연주해도 돼.
네.
응. 긴장돼 안 돼?
안 돼.
괜찮지?
네.
응, 여유 있게.
네.
잘할 수 있어.
네.
응.
엄마 좋아.
응.
응. 응.
성균아, 이따가 연주할 때 소나타야 오래 있다.
네.
응.
저희가 가지지 못했던 거를 오히려 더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아서 네, 그런 부분에서 발견할 수 있어서 또 좋았던 것 같아요.
장애인분들이나 비장애인분들이나 어떤 그런 벽이 허물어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하고 뛰어난 연주를 들려줘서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네.
감동받았어요.
동균이랑 이제 두 번째 무대라서 너무 편안했고요. 너무 좋은 무대였고 관객분들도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너무 잘했던 것 같아요.
선생님들이랑 좋은 연주 끝나고 잘해서 엄마 기분 좋아.
네.
응, 동균이도 후련하고 좋지?
네. 네.
응, 알았어.
열심히 해서 세계적인 플루티스트가 되고 세계적인 연주자가 되고 싶습니다.